막내티 엄청 나는 것 같아요 크크.
그래? 나 많이 혼나면서 살았는데? 근데 내가 좀 천방지축이긴 했어요. 천방지축 어리둥절 빙글빙글 돌아가는 짱구의 하루. 아, 나 진짜 근데 나 진짜 나 초등학교 때 진짜 야, 야, 야 잠깐만. 나, 나 진짜 나, 나의 과거의 나를 진짜 죽이고 싶은 일기장 내용 발견했어. 아, 진짜 실화냐? 아, 진짜 선생님이 나보고 무슨 생각했을까? 제목 나의 고민. 선생님, 제 고민을 풀어주실 수 있으세요?
와, 개레전드네.
유유. 하. 선생님, 왜 저는 왜 저는 왜 이렇게 귀여운 거예요? <laughs> 미쳤나봐. 왜 저래? <laughs> 아, 미쳤나봐. 왜 이래? 와, 진짜 이거 실화예요? 아, 이거 진짜 여러분 실화예요. 진짜로. 와, 진짜 미쳤나봐. 왜 저래? 아, 자의식 과잉 모임? 저는 이해가 안 가서 이렇게 고민으로 됐답니다. <laughs> 뭐 자아가 두 개인가? 아, 정말 이제부터는 일기 믿것도 일기였지만 오늘 나는 꼭꼭 우산을 학교에서 가져오려고 했다. <laughs> 그런데 으악! 으악! 난 이제 끝났다. 왜 나는 맨날 까먹지? 또 안 가져왔다. 이런! 선생님, <laughs> 귀, 귀여운 사람은 건망증이 심하나 봐요. 선생님도 건망증이 심하시죠? 저 알고 있어요. <laughs> 아니, 뭐지? 미쳤나? <laughs> 아니, 뭐지? 진짜 미쳤나? <laughs> 아니, 진짜 뭐지? <laughs> 아, 미친 사람인가? 선생님 코멘트. 선생님은 히나가 이십 주를 채우는 데만 급급하지 말고 내용과 글씨에도 신경을 써줬으면 좋겠구나. 그리고 연필을 사용해서 쓰도록 하자. 그렇지 않으면 글씨를 틀렸을 때 곤란하잖니? <laughs> 선생님은 차갑다. 근데 전혀 개선되지 않은 모습. <laughs> 그냥 그냥 개무시하고 개무시하고 전혀 전혀 개선되지 않은 모습.